그럼 뭐, 아니, 뭐 19금 걸까 이제?
걸자.
걸자, 걸자.
이거 봐.
와, 오박사 저 양반은 혼자서 저걸 다 먹는다고?
아이, 많이 깔아놓고 먹는 거지.
와.
네.
와, 밑에 미남 3인방 보소.
어?
<laughs>
야, 근데 찬기가 가운데 들어간 게 좀 크다.
와, 강남 뿌시겠다, 강남 뿌시겠어.
야. 와.
와, 근데 밑에 한 명 때문에 좀 내가 살긴 산다.
들어가야 돼.
와, 오메킴 저 세린이 뭐 산을 쌓았네.
<laughs>
와, 저
와.
아니, 나 근데,
야.
양반 저거, 아니, 방송 끄고 혼자 다 먹을 거 아니야, 저 양반.
아니, 근데 진짜.
아니, 나 고추 잡채 시켰는데 잡채가 왔어. 존나 짜증나.
아니, 뭐, 풋바로 오셨어요?
원래 술 먹방 할 땐 든든하게 먹어야지.
와.
랜딩 저 양반은 뭐야, 왜 안주가 없어?
아빠야, 너 집 짜서 3,000개 받았는데 안주 좀 사다! <laughs>
와, 근데 민찬기 이 새끼 술 안 먹고 얼굴만 보여.
<laughs>
술 들고 있어. 어?
오메킴이랑 봐봐, 지금 왔고.
저 오메킴 씨 옆에서
맥주 마시는 중.
이거 나 안 꿀리는데, 오늘?
너도 먹으라고 이 새끼야. 아, 근데 맥킴 씨 요즘 약간 관리하네.
알코올의 위험.
나 좀 맞고 괜찮아졌지?
창기 가운데 너무 학살하는 거 아니야, 진짜?
학살? 이 양반 나 말이 심하네. 뭐 학살 너 말 다 했냐?
어?
아니 근데 맥김이 오빠 술 좀만 먹어도 왜 눈 풀려가지고 그러던데 그대로 계속 마시는 거야?
아, 근데 그게 상대가 너여서 그래.
아니야, 아빠야. 니가 눈이 풀렸단 말을 해?
<laughs>
<laughs> 넌 눈에 다른 사람 들어왔잖아.
아, 근데 애공이 좀 말 좀 걸어주세요. 얘는 잖아.
와, 애공님 무슨 식사하러
왜 이거?
아, 나 식사 지금 애고기 전에 좀 먹어야
왔네.
전투 식사 뭐야?
돼, 미안한데.
얘는 진짜 폭발하고 있네. 와. 근데 우리가 좀 비주얼은 좀 되긴 한다.
네?
와, 스타 비주얼 1등이다, 우리가.
아, 자연이잖아.
아, 나도 자연. 소리야.
랜딩은 2천만 원 꼬라박았잖아요.
<laughs> 랜딩, 너 성계잖아, 랜딩! 아, 근데 나 알았다. 우리 밑에 있는 라인이 자연 쪽이고 위에가 좀.
왜?
<laughs>
300만 원.
야, 맞네.
아, 맞네.
야, 뭔 소리야! 오메킴 그러면 오빠랑 나랑 자리 바꿔야지.
왜 나 자연인데?
왜?
나도 자연인데?
너 자연이야?
아빠 자연이야?
너 하나도 안 했어?
어.
어, 그래?
저 양반 무슨 말 할지 나 딱 감았다, 오메킴.
<laughs>
그럼 좀 해라, 이거 아니야?
아, 근데 참았어.
그렇지. 와, 진짜.
아니, 그럼 아빠랑 나랑 자리 옮기자. 나 가슴 수술했잖아.
아이.
아, 여유증 했잖아.
난 미드 축소 수술했어.
애공이는 몸무게 몇이야?
어?
나 57kg.
키는 몇인데요?
키는?
165. 아니, 올해 초에 54kg였는데 쪘어.
아,
쪄서 57kg 된 거야.
아, 근데 50kg 넘는 거 생각보다 살찐 거 아니야? 50kg대가 정상이야, 여자.
맞아, 50kg대가
맞지?
맞아.
정상이야.
미드가 한 10kg 되니까 그거 빼면 돼.
뭐라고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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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공이 미드가
어?
그러면 인증해봐.
10kg라고?
해봐.
어떻게 인증해? 미드만 따로 재냐? 어떻게
이렇게까지?
아니, 우리 못 믿겠으니까 인증해보라고.
인증하냐고. 미드만 뭐 어떻게 따로 재는데.
와, 저 양반 뭐야?
우리 못 믿겠다고. 와, 근데 미드 얘기하니까 아빠 조용히 하고 있는 거 봐. 와, 근데 푸짐하게 먹으니까 진짜 술이 잘 들어간다.
맥김 씨는 지금 한 4병 먹었는데요, 벌써?
<laughs> 저 양반
<laughs>
<laughs>
진짜.
<laughs> 맥김 오빠 너무 잘 먹는데?
야, 야, 근데 보기 좋다.
맛있어.
붕어빵은.
아, 맛있다.
여자가 잘 먹어야 남자도 편하게 먹어요, 진짜로.
여자가 잘 먹는 게 좋나요, 용이님?
맞지.
난 좋아, 진짜.
여자가 잘 먹는 게 좋다. 아빠는 잘 못 먹는다. 그럼 아빠는 제낀다?
아니,
와, 무슨.
그렇게 따지면 애공이 잘 먹으니까 애공이 좋다?
어.
어?
나 잘 먹긴 해.
아, 사돈 받는다고 뭐 상처받고.
아, 근데 진짜 한번 해보자.
맞아.
아, 해보자.
누구, 진짜.
그럼 2등부터.
맥김.
와!
와, 와, 이거는 너무 그건데?
와, 너 너무 열혈의식 발언했다, 방금.
그래요?
저 원래 등치 큰 남자 좋아합니다.
좋아.
3등 누구, 3등?
창기.
아, 오! 한규님이 3등?
뭐야. 그러면 랜딩한테는 나 자신 있다.
아, 누구한테도 안 진마야.
누구야, 1등?
아, 궁금하다.
용이.
아!
아,
와, 아니, 근데, 애공님, 동방예의지국에서 이래도 되는 거예요?
아, 근데 잠깐만.
왜요?
와, 진짜 양반!
<laughs> 아니!
동방 예의지국 드림이야, 이 양반아.
아니, 가능한 거냐고 물어보는 거지.
야.
에리엘과 용미호? 육교 사상이라.
오늘부터 헬스 접을게요. 성형외과 알아봐야겠다.
야, 랜딩아, 나처럼 그냥 개 처먹어. 어차피 4등인데.
와, 뭐야, 5시 음식 사라졌는데?
아니,
뭐야, 반으로 반토막 났는데?
그래, 뭐야, 저거.
방금?
리필할 수 있어. 반 접시 더 있어.
어.
근데 부산 가면 진짜 뭐하지?
부산 내가 꽉 잡고 있어. 나 다 알지. <laughs> 부산 가면 그냥 풀코스로 가면 되지.
돈은 그냥 나한테 맡겨.
아, 풀코스로 가면 되지, 부산.
물도 있고, 가이드 있고, 그냥 부산 가기만 몸만 가면 되는구만.
내가 다 살게.
어?
난 진짜 다 알아, 부산은.
아, 근데 진짜 고구려가 뭐야?
그 지하세계 강대국 있어요. <laughs> 아직도 강해, 거기.
말해봐.
우리가 갈 수 있는 고구려 없어?
우리도 지하세계, 우리도 지하세계 강대국 보내줘.
없어? 없어?
아, 아빠야.
여성전용 고구려 없어?
나한테 2만 원만 줘봐.
여성편력 고구려 뭐야?
존나 열심히 놀아줄게.
없어?
<laughs>
2만 원 줄게.
애인대인이에요?
예?
애공이도 가봤어?
나도 가봤지, 나이트.
어디?
동방 나이트.
그게 어디야?
응, 우리 내 고향에 있는 곳 있어.
아, 그럼 이것만 물어볼게요. 애공님 딱 갔을 때 맥주 줬어요? 양주 줬어요? 아니, <laughs>
와, 저 양반 드립이 진짜.
애공님 맥주 마셨죠?
<laughs> 네.
그게 뭐야! 다들 맥주 먹었어!
마음에 들면 양주, 마음에 안 들면 맥주, 이거야 뭐야.
무슨 소리야!
대박.
태경 씨, 뭐냐, 축하해 주시라고 미선 누나
뭐야.
그리고 생일 축하해 주시래요, 누나가.
와, 진짜 왜 이렇게 닮았어?
하나도 안 나왔잖아, 이 양반아.
그의 한마디에 바로
속보, 오메킴 계속 천선님이랑 카톡 중. 맞나요?
예?
어?
아, 왜요?
와, 왜 하면서도 아래 보고 있네. 와.
와.
나도 ing 좀 해야지, 이제.
와.